어떤 사회든 그 사회가 요구하는 조건이 있어요. 인재의 조건이 지금 당신한테 우연하게 행운을 준 것뿐이에요.
음.
그 당신이 가지고 있는 열심히 하는 것도 당신이 열심히 하는 것이 가치를 인정받는 사회에 태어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결코 혼자서 이 세상을 살 수 없어요. 이 세상 모든 것은 내 것이 아니에요. 내 것인 것도 모두의 것이에요.
예.
사실은. 모두의 것이란 전제에 의해서 내 것인 거예요. 이게 나중에 기본소득론의 가장 중요한 논리예요.
음.
태양은 누구의 것입니까? 태양 에너지로 가지고 신한에서 기본소득을 주잖아요.
음음음음.
그럼 기업에서 아니 내가 태양 에너지 내가 사용하는데 내 거지. 그렇습니까? 태양 에너지 당신 것입니까? 바람이 당신 것입니까?
그럼 국가가 깔아놓은 우리 사회의 이 인프라들, 경찰이 있고 군대가 있고 그리고 내가 다닐 수 있는 대학이 있고 도로가 있고 내가 거기 접근할 수 있고 이것이 마치 태양열처럼 자연이 준 것처럼 국가가 깔아놓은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음.
그 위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국가가 필요하거나 분배를 하거나 해야 될 때는 할 수 있다.
그렇죠. 그건, 그건 단순히 국가가 아니라 우리 구성원 모두의 것이죠.
이런 말씀인 거네요.
기본적으로는.
음.
근데 그것을 실현하는 방법이 뭐냐?
어.
현실적으로 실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금융자본주의 시스템을 이용하는 겁니다. 금융자본주의가 시스템을 이용한다는 건 뭐냐면 국민들이 가능하면 자본소득을 갖도록 하는 게 유도하는 겁니다. 정부가.
자본소득을 돈이 돈을 버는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노동소득이 아니라 자본소득을 갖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가 금융자본주의 체계냐 아니냐의 문제거든요. 왜 우리가 산업자본주의는 세계 십 대 강국인데 금융자본주의는 삼, 사십, 삼, 사십 권이거든요.
예. 음.
우리나라의 산업자본주의 체제에 맞게 금융자본주의 체계를 정상화시키면 그게 코스피 오천이란 말이에요.
예.
핵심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금융자본주의로도 십 위권 안에 가면 코스피 오천이 자동적으로 되는 거예요.
음.
그럼 왜 안 되고 있냐는 거거든요.
음.
왜 안 되고 있냐? 기업이 누구의 것이냐의 문제에 있다는 거죠. 이 기업이 모두의 것이라고 되는 순간 금융자본주의가 정상화되는 거예요. 지금은 마치 대기업 오너의 것인 것처럼 생각한다 이거죠. 대주주의 것인 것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한국의 금융자본주의는 없다. 자본주의가 아니라 자본가주의다, 여기는.
미국과 유럽의 그 자본주의하고 다른 게 그런 기업이 다른 게 이제 그 금융자본주의가 다른 게 한국과 다른 게 그거라 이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그랬죠. 돈의 가장 큰 힘은 뭐라고 그랬죠? 분할이라고 하죠.
쪼개는 거.
쪼개는 거.
어.
쪼개는 거잖아요.
네.
그 핵심이 주주자본주의예요.
음.
이건 많이 쪼갤수록 건강한 겁니다.
예, 예.
다시 말하면 한 기업이 주주라고 하는 것은 많이 쪼개질수록 건강한 거예요.
음, 음.
이 기업이.
예.
원래 기업은 누구의 것입니까? 라고 할 때 그걸 실현하는 방법은 주주가 전 국민적으로 확산되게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기회 되면 정부는 예를 들면 어떤 것은 나중에는 그렇게 할 거예요. 기회가 되면 국민주 같은 걸 발행해서 특정 기업 같은 경우에 국민주를 발행해서 모두가 이익을 공유하게 하는 거.
예. 음, 음.
지금 대통령이 하겠다는 그거거든요.
에이아이나 뭐 이런 거 국민주로 해서 예,
예, 국민주를 하겠다는 것도 그런 발상입니다.
예.
기본적으로는 이 경제민주주의, 기업은 누구의 것입니까에 대한 기본적인 철학들이 무시 논쟁들이 있어요.
그렇지.
그 어딘가를 대통령께서 공부하신 거예요.
예, 예. 아,
공부하셨기 때문에 그런 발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산업민주주의에서는 기업의 누구의 것입니까 보실 때 우선은 노동자의 것이 되려면 산재를 가능하면 줄여야 되는 환경.
음,
이게 가장 기초적이라고 했잖아요, 아까. 그러니까 산재 줄이는 거. 산재 사만 개 줄여야 되는 거.
음.
그러니까 코스피 오천 가는 것은 금융자본주의 체계에서 기업은 누구의 것입니까? 물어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코스피 오천을 가기 위해서는 지금 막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의 최소한 오분의 삼이 주주가 되게 하는 겁니다.
음.
이게 더 중요한 문제. 오천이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의 다수가 주주가 되는 거예요.
그 혜택을,
그렇게 되면 노동소득 말고 자본소득이 있어야 지금 현 체계에서 누구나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중산층에 진입할 수가 있어요.
음,
그 사람들은 자본, 이 주식하는 걸 투기나 이런 것은 옛날 자본가들이 장난을 치니까 거기에 일부 그 특정한 세력들이 붙어가지고 그 장난에 놀아나는 거 아니에요?
예,
서로 주식을 조작하고 지금 김건희 씨 같은 사람 대표적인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그런 거에 있어서 자본시장이 교란됐어요.
예.
대통령이 앞으로 자본시장 교란시킨 사람들은 본보기로 다시 말하면 폐가망신 하겠다, 하겠다 했잖아요.
본보기를 하겠다 그랬거든. 예, 예.
그 말은 이제는 자본시장 교란을 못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만약에 오 년 동안 확실히 자본시장이 정상화되잖아요.
음.
예.
네.
그리고 전 국민이, 전 국민의 오분의 삼이 주주가 되는 날 동시에 산재가 오십 퍼센트 줄어든다.
음,
그리고 우리 사회가 에이아이 사회로 전환된다. 그러면 이재명 정부는 그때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세 가지 다 해야 돼. 동시에 해야 된다.
음,
국민들이 기업에 주식을 갖는 방식으로 기업의 주인이 늘어나는 것이 그 자본, 이 기업이 생산하는 부를 주식을, 주식이라는 중간 매개체를 이용해서 나눠받는다는 점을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예. 그렇죠. 예.
아니면 그것도 있지만 그 경영에 참여해서 너네는 산재 이런 식으로 운영할 수 없어라고 경영에 참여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예. 동시에 가지라는 거죠. 예. 그렇죠. 두 가지가 동시에 가능하려면 이제 나는 반자본주의자야.
아, 두 가지를 동시에.
그러면 오케이. 그건 동의합니다. 저는 뭐든지 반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반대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러니까 반자본주의자를 나쁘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음.
자본주의의 가장 큰 매력은 자, 반자본주의자도 자본의 힘으로 포섭한다는 매력이 있는 거거든요.
음.
자, 반자본주의 괜찮습니다. 그러나 극단적인 반자본주의자가 아니라면 금융자본주의를 부정할 수 길이 없습니다.
음.
일본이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버티고 있는 힘은 유일하게 금융자본 때문입니다.
금융이지. 예. 아까 조 변호사 말씀대로 잠깐 제가 보충하면은 그 직접 아까 막 이재명 정부가 좀 국민주에서 뭐 직접 그 기업에 예, 예를 들어서 큰 자본이 필요한
예, 예.
음.
에이아이나 이런 부분에 직접 투자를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에 사실 많은 국민들이 미국 국민들이 주식에 실제로 투자를 하잖아요.
네.
직접 투자가 아니거든. 퇴직연금이나 이런 게 국가가 다 주식에 간접적인 투자로다가 들어가 있으니까는 그
그렇습니다.
음.
혜택을 미국 국민들이 다 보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과거 우리나라는 사실 아까 잠깐 제가 그 얘기가 그 생각이 들었는데 과거 우리나라가 반도체나 아이티나 이런 데 대규모 자본이 필요한 대규모 자본이 필요하잖아.
그렇죠.
어떤 특정 기업에 삼성전자 그때 돈 없었어요.
음.
혼자 못 하거든. 그러니까 국가 몰아줬어.
그렇죠. 네.
몰아줬는데 그 혜택을 결과적으로 봐서 나라는 부강해진 것 같은데 그 혜택의 거의 대부분을 삼성전자 오너 일가들이 다 가져가더라.
그렇죠.
음.
이 부분을 이제 다시 또 반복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에이아이에서는 국가의 많은 자본이 분명히 투입돼야 됩니다.
그러네요. 어.
그 자본이, 투입된 자본이 국민들한테 골고루 혜택이 가야지 또다시 반도체나 아이티처럼 특정 일부 몇몇 사람들한테 그 자본가들한테 산업자본가들한테 가면 안 된다는 거지.
음.
제 얘기가 맞는 거죠?
아이, 아이엠에프
아,
음.
때,
예.
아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예.
그렇게 창업해서 큰돈 벌고 재벌 되고 하는 거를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예. 아이엠에프 때 이 나라의 국민들이 대기업을 살리는데 우리 모두가 다 기여한 겁니다.
근무했지. 예.
아 그 금이면 지금 얼마예요?
만약에 시장 그대로 두잖아요.
어마어마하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예 없어졌습니다.
예.
시장의 논리를 가만뒀으면.
음, 음.
그러니까 국민경제학, 다시 말하면 국민정치경제학적 관점에서 살아나는 기업들이에요, 다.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은 국민의 것이에요, 기본적으로는.
음, 음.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다.
맞아요. 맞, 맞아.
출발은 국민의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이 기업 살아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삼성이 내수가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까? 현대가 내수가 없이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러니까 기업은 기본적으로 지분의 차이는 있지만 첫째, 기업은 국민의 것입니다.
음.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 기업은 주주의 것입니다. 기업은 노동자의 것입니다. 여기까지예요. 오너는 없어요.
음.
세상에 오너가 어디 있습니까? 오너란 건 특정 맥락에서만 쓰는 거고요.
우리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예.
예를 들면 영미권에서 오너란 말 쓸 때는 지금 아주 특이한 경우에서만 쓰는 거예요. 거의 쓰지 않는 말이에요. 거의. 쓰긴 쓰는데 거의 안 쓰는 말이고, 우리는 그냥
아니, 주식회사 아니고 개인 회사면은 그렇게 써도 돼요.
그렇죠. 유한회사 이런데.
어, 어.
예.
주식회사 하지 말아야지. 자기 회사 하려면은.
그렇죠.
예.
주식회사는 주주의 것이에요.
예.
동시에 주주의 것이라면 진짜 주주의 것만이 아니라 삼성전자는 지금 국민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올 수 없었다니까요.
얼마나 많은 보조금을 우리가 세금 걷어서 줬습니까?
그렇죠.
음.
얼마나 많은 위기, 위기 때마다 우리가 다, 예?
예.
에스케이하이닉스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다 국고 투입했죠. 위기 있을 때마다.
그렇죠. 국고는 누가 만들었어요?
은행이건 뭐 기업이건
그렇죠.
다 우리 세금 걷어서 준 거예요.
다 투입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야말로 그것에 맞게, 그것에 맞게 저는 자본주의를 반대하는 사람이 아니고 저는 금융자본주의도 반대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음. 예. 예.
저는 금융자본주의 필요하다고 보고 지금이야말로 금융자본주의적 관점에서 기업을, 기업 그 자체를 혁신하는 사람들에게 맡기되 그 근본적인 주인은 국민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아, 저는 사실 여태까지 제가 그 과거에 경제쇼 하면서도 쭉 들어 가졌던 생각이 어쨌든 사, 아, 말씀하신 대로 산업자본주의와
음.
예.
금융자본주의, 그게 어떻게 보면 동쪽에 그 동구권의 그 공산주의 세력의 산업자본, 산업주의, 그리고 서구권의 미국을 중심으로 한 이쪽의 금융자본주의, 이게 사실 냉전 시대를 계속 대결했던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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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렇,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사실 그게 막 서로 믹스가 돼버렸단 말이야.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으로는 어쨌든 간에 그래도 역시 이게 내가 노, 땀 흘려 버는 그 소득에 대한 땀의 대가를 더 존중해 줘야지. 돈이 돈을 버는 이건 어쨌든 자본가들이 있는 사람들의 소득 아니냐, 자본소득이라는 건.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금융자본주의는 약간 좀 저는 뭐라 그럴까 좀 나쁜, 나쁜 놈?
예. 부정적으로, 약간 부정적으로.
어.
<laughs>
<laughs> 이건 좀 나빠.
예, 예.
역시 이게 내가 정당한 대가로다가 이렇게 일해서 번 돈이 최고지. 이걸 대우를 해줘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불로소득처럼.
음.
그러니까 요건 약간 불로소득으로 저는 봤어요.
네.
실제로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고, 어.
음 음.
아, 부동산 투기해서 그 번 게 그게 음. 어떻게 우리가 땀을 그 불로소득이 아니라고 말할 수가 있겠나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음.
물론 제 말이 다 맞다는 거 아닙니다.
예, 예.
그런데 그 오늘 박 교수님 얘기 들어보니까 이 부분도 어쨌든 현대사회가 그렇게 됐으니 자본주의를 하려면은 노동소득뿐만이 아니고 이 자본소득에 대해서도 인정을 해주고 요걸 같이 국민들이 나눠 가져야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어.
음.
부동산은 나눠 가질 수가 없어요. 아까 말했잖아요.
음.
돈만이 돈의 가장 강력한 힘을 분할시키는 거라니까요.
예. 그렇지.
아.
그러니까 청년들이 집은 살 수 없지만 자본을 가지면 음. 집의 부분을 살 수가 있어요.
음.
음음.
이거 굉장한 힘인 거예요.
그렇죠.
집 한 채를 살 수는 없지만 내 마음속에 집 한 칸은 살 수 있어요.
음.
그래야, 그러려면 여기 늘어난 만큼 대한민국의 가치가, 부가가치가 늘어난 만큼 청년들이 똑같이 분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전 국민이.
맞아요.
그 방법은 유일하게 제가 보기에는 금융자본주의를 인정하지 않고는 불가능하다.
예, 예, 예.
어.
그래서 금융자본주의를 지금 청년들에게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는 청년들이 금융자본주의를 배워야 된다 생각하고 함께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국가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국가가 그동안 장치를 많이 마련해 놨어요.
예.
무슨 방법이냐? 아주 간단한 겁니다.
우리나라에 직업을 가진 자지 않은 모든 사람도, 아무것도 없는 사람도 육백, 한 해에 육백만 원씩 연금저축을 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에 들 수 있어요.
네, 들 수 있죠.
그럼 여기에 드는 순간, 여기에 들어서 여기에서 살 수 있는 주식만 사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복잡하게 생각할 수 없어요. 주식을 삼성 살까 에스케이 살까 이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대한민국 전체 자본주의에 투자하세요.
예.
음, 아니, 저는 이재명 정부 들어서 금융소득을 가지게 한다, 금융소득이 늘어나게 한다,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정책도 펴고 실제로 지금 어, 코스피, 코스피가 막 오르고 있잖아요.
우리나라는 십 대 강국입니다. 예.
왜 이런 생각을 하는지를, 이런 얘기가 왜 나오는지 잘 이해를 사실 못했었는데 오늘 얼핏 다 이해한 건 아닌데 전체적인 맥락이 이런 맥락이구나라는 거는 약간은 알았어요.
예. 정말 천만 다행인 게 지금 홍사훈 기자님이나 제, 제 또래에 좀 건강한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이 아까 기독교 근본주의자들처럼 고리대금업, 금융자본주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어요.
음.
저도 마찬가지고 다 우리, 예.
그렇죠. 저도 기자 생활할 때는 주식시장은 그 합법적인 도박장이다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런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 과거에.
사실은 저는 대통령이 개인적으로 어쩐지 모르지만 노무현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을 보좌했던 팀들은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 예.
음.
기본적으로.
음.
뭐 삼팔육이라고 불리는, 예.
그게 무슨 문제를 발생시키냐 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문제를 발생시키냐? 제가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왜 진보가 집권만 하면 집값이 올라가느냐에 대해서 음. 아무도 답을 못 내는 거예요.
음.
진짜 간단한 거거든요. 진보 정부는 큰 정부를 지향하는 거고 큰 정부는 기본적으로 재정 확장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
돈을 푸는 거예요.
예.
돈이 풀면 돈은 반드시 어딘가에 멈춰있지 않고 돌아요.
예.
막 돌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런데 어딘가에 돌아서 어디에 꽂히냐? 금, 부동산 시장에 꽂히는 순간
부동산.
음.
아무도 막지를 못해요. 이것은 규제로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노무현, 문재인 정부의 실패의 가장 큰 원인은 뭐냐? 자본의 유동성을 컨트롤하지 못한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 모두, 이건 노무현 대통령이나 문재인 대통령 개인을 비판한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세대 모두 갖고 있는 문제점이었어요.
예.
다시 말하면 민주화를 지향했고 더 정의로운 사회를 지향했던 우리 모두의 우리가 가지고 있던 한계예요. 그런데 그 한계를 뛰어넘는 첫 번째 대통령이 나타난 겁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이 처음으로.
음.
이건 우리한테 큰 행운이에요.
음.
다른 대통령 같으면, 진보적인 대통령 같으면 이런 말 못합니다. 코스피 오천 경망스러워 보이잖아요.
예. 예.
음.
무슨 돈 장난하는 거야? 지금 국민들을 전부 투,
예.
음.
투기장으로 몰아가는 거야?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은 제가 그랬잖아요. 기업은 누구의 것입니까? 를 물어보는 이유는 뭐냐? 기업은 국민의 것입니다.
예.
국민에게 돌려줘야 됩니다. 그 방법은 뭐냐? 국민이 주주가 돼야 돼요.
예.
대한민국 자본주의의 주주가 돼야 됩니다.
어.
그게 그래서 대통령이 뭐, 뭘 했습니까? 코스피? 코스피? 코스피 뭘 사냐? 코스피 백이나 이백을 사는 거예요.
기업을 사는 게 아니고 코스피 백이나 이백을 사는 겁니다.
이티에프 전체, 어, 한국 주식시장을 사는 거라 이거죠.
이티에프로. 예, 한국 주식을 한다는 건 뭐냐?
그러니까, 예.
한국 자본주의, 산업자본주의 전체 사는 겁니다.
경제, 예, 예.
저는 그래서 기본소득을 이렇게 주, 주길 바라요. 기본소득을 코스피 백 이티에프를 저 국민용으로 출시해서 전 국민에게 나눠준다 생각합니다.
음.
그게 진정한 의미에서 기업이 국민의 것이라고 하는 걸 실현하는.
그 기본소득을 돈으로 현금으로 주지 말고
그렇죠.
어.
이티에프 주식을 주는 거다.
그렇죠.
기본적으로 공평하게 다.
예, 공평하게. 예를 들자면 지금 신안군에서,
예.
예.
신안군에서 기본소득을 줄 때 청년들에게는 그렇게 줍니다.
예.
청년들에게 돈 안 줘요.
어.
청년들 주-, 돈을 주면 부모들이 쓰거든요, 이거.
어.
그러니까 금융기관에 맡겨요, 아예.
뭘 줘요, 그러면?
이 친구가 대학 갈 때 찾을 수 있게.
아, 어, 어. 아.
그 돈을 불리게.
돌리게.
그치? 어, 어.
예. 다시 말하면 저는 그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지. 그런 방법으로 가야지.
지금은 저는 혁신적인 제안이 뭐냐?
예.
국, 국, 기업을 국민의 것으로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코스피, 우리나라 잘 나가는 기업 일 위부터 백 위까지, 백 위까지 기업이 다 국민이 만든 기업이에요.
음, 음. 예, 맞아요. 예.
그 국민에게 돌리는 방법이 뭐냐?
예.
그 기업들의 코스피를 연금 형식으로 확대하는 것이다.
예, 예.
그러면 이건요, 코스피 오늘 사천 되냐 오천 되냐 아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매일 이거 보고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주, 저 코스피 오천 할 때 사람들이 막 어떤 종목 오르냐 안 오르냐 이건 잘못된 거예요. 그것은 개인 방송에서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짜 의미 있는 사람은 코스피 전체
예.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이 국민의 것으로 만드는 것. 그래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나중에 진정한 의미에서 산업민주주의적 방식으로 통제도 가능한 겁니다.
음, 음, 음.
기업을.
이게 어떤, 지금 뭐 이 방송 듣는 분들 중에서는 어, 진정한 빨갱이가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대한민국의 모든 기업을 국민의 것으로 만든다. 완전 빨갱이지.
여기서 한 멘트만 딱 따면 아슬아슬 할 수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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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어.
<laughs>
근데 사실 그 부분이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예.
음.
그런데 우리나라 그 정치권은 물론이고 정치인들도 마찬가지고 국민들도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으니 그냥 각자가 알아서 하게끔 하자 이렇게 그냥 방치해놨던 거거든요.
그렇죠.
그거 맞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기업, 그 기업들을 우리 세금으로 도와주지 말아야 돼, 그러면.
예.
그럼 저도 동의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도와줘, 어려울 때 다 손 내밀어서 그때 다 도와주고 금 모아서 도와주고 온갖 세액공제로 도와주고.
그렇죠.
수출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가서 외교해주고 도로 깔아주고 음.
지금 에이아이 지피유 이십오만 장 가져왔잖아요.
철도 깔아주고.
예.
그거 다 써서 나중에 누가, 누가 돈 법니까?
삼성하고 현대차하고 뭐 다 벌겠죠.
아니, 구, 그 자기들이 사온 것이야. 자기들이, 자기들 돈으로 산다 하죠. 정부가 사는 오만 장 누가 씁니까? 기업이 쓰잖아요. 결국은 기업이 씁니다. 지금 인프라로 만든 건 예를 들면 이조 오천억, 이조 오천억짜리 해남에 국가 컴퓨팅 센터가 생깁니다. 거기 엄청나게 많은 이제 자료들이 생길 거예요. 그거 다 누가 씁니까? 국민의 세금으로 만든 건데 기업들이 쓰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것을 국민이 이익을 공유해야 하게 해야 된다.
음,
근데 그 이익을 오늘 내일이 아니라 연금식으로, 온 국민이 연금식으로, 그야말로 예, 국민연금식으로 하게 해야 된다.
음. 그러니까 미국처럼. 예.